내가 문서를 잡든 계획했던 거 그런 거 하면 괜찮아요. 내가 다시 이제 시작하는 그런 형국이니까 계획했던 거 하셔라. 그래도 내가 이룰 거 이루지 않겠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김포 장군암 신씨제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을사년에는 제발 지금 너무 힘든데 요 고비 잘 넘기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맞습니다. 정말 새해 또 2025년 또 좋은 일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은 2025년 을사년 1972년생 54세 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54세.
네, 그래서 우리 쥐띠분들 54년 동안 이렇게 인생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쥐띠 54세면은 이제 한참 중요한 시기에
음,
내가 계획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루지 못한 사람도 많고.
음, 음, 음,
근데 대개 이 쥐띠들이 조금 사는 자체가 좀 성격 자체가 좀 까탈스러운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아.
음,
근데 살면서 굽이굽이 이렇게 가고 굽이굽이 그렇게까지 뭐 쥐띠가 굽이가 많다고 볼 수는 없고, 그래도 작년 재작년에 삼재였잖아요.
음, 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는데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 이제 후반기부터는 좀 문이 열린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 50이면 중년으로 들어가, 옛날 같으면 노년으로 들어가지.
음,
지금 50은 젊다고 봐야 된단 말이야.
맞습니다.
<clears throat> 계획한 것도 많고 50이면 한참 막 동서남북 다니면서 내가 하자고 하는 게 많단 말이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쥐띠가 삼재 나가면서 이 쥐띠도 삼재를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았을 거야.
음,
많이 타진 않았는데 성격이 좀 소심한 사람이 좀 많을 거야. 조금 남자나 여자나.
음, 음,
그리고 내 주장이 고집도 세고 내 주장이 세고 그런 분데, 그래도 을사년에 들어서 이제 삼재 나가니까 어깨 좀 피고, 지금은 다 힘드니까 지금 죽을 정도로 힘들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음,
그건 뭐 경제가 그렇고 나라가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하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올 후반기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업을 하든 뭐 이동 변동은 아직까지 확 들어온 건 아니니까 준비성을 갖고 하면 내년 후년 후년 정도 그래도 내가 이룰 거 이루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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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그 쥐띠분들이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나가는 삼재가 지났잖아요. 이제 또, 지난 3년 동안 그 삼재에 대한 좀 영향은 좀 어땠을까요?
네. 쥐띠들은 삼재를 뭐 그렇게 많이 탔다고 저는 뭐 요번 삼재에는 쥐띠가 이렇게 굴복이 이렇게 많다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 그냥 무디하게 갔을 것 같아.
음, 음,
내가 삼재? 아, 차 조금 부딪혀서 내가 삼재? 이렇게 나가는 그 정도지 뭐 막 부딪혀서 막 깨지고 막 부서지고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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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중년의 나이에 또 접어드셨는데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아직 활발하게 또 활동하실 때잖아요.
그렇지. 그럼요.
그래서 2025년에는 또 좀 어떤 좋은 일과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해는 이제 쥐띠들이 54이잖아.
음,
54이면은 운이 확 들어온 것도 아니고 준비 기간이야.
음, 음, 음,
후반기부터 이동 변동, 내가 터를 옮기든 직장을 옮기든 직장을 새로 하든 지금 마음의 준비만 하고 있는 사람이 많을 거야.
음, 음,
그거를 단단하게 준비를 해서 을사년에 준비를 하고 그 이듬서부터 시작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음, 음, 어,
그러니까 올 후반기에 일찍 시작하는 사람은 올 후반기에 시작할 거야 아마. 근데 요즘 너무 경제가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러고 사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도 요럴 때 잘 그래도 지혜롭게 넘기면 그래도 내년은 그래도 후반기서부터는 조금 나라가 조금 안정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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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혼란스럽잖아. 지금 우리나라가 혼란스러우니까 그렇게 하면 그래도 을사년에 힘내서 삼재는 다 갔잖아. 응?
맞습니다.
삼재는 나갔고 삼재를 타는 사람은 많이 타지만 안 타는 사람은 그냥 모르고 넘어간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좋은 운 후반기부터 들어오니까 내가 문서를 잡든 아니면 계획했던 거 그런 거 하면 괜찮아요.
음.
음.
정말 이제 올해를 이제 또 어떻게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앞으로가 많이 달라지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게 용기 내서 사람은 살면서 항상 뭐 준비도 해야 되고 내가 계획도 해야 되고 그런데 그게 다 100% 되지는 않지.
음,
이제 그 와중에 이제 이렇게 가다 가다 이렇게 이상하게 준비를 해도 되지를 않고 내가 요거를 해야 되는데 금전이고 뭐고 다 됐는데 중간에 다 하고 깨지고 그러면 그건 좀 문제가 있으니까 삼재가 나갔다고 해도 그런 거는 조금 요런 데 가서 조금 물어보고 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잘 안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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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한번 물어보면 선생님들이 아마 이야기해 줄 거예요.
음, 음,
이야기해 주고 또 내 나름대로 또 고집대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만 나쁘지는 않다.
음,
나쁘지는 않고 올 후반기부터 내가 다시 이제 시작하는 그런 형국이니까 계획했던 거 하셔라.
음, 음. 정말 또 올 한 해 이제 신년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신년 운세 보러 많이 오는 시기이기도 하고.
꼭 부득이 그래도 아 직성이 있어서 내가 그래도 한번 궁금하니까 1년 12달 올해 을사년에는 어떻게 잘 넘어갈까 하고 보러 오시는 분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그게 지혜롭다고 생각을 해. 뭐 이런 데 가면 꼭 뭐 해라 그런다고 그 사람들이 인식이 돼서 그 부담을 갖기 때문에 돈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그래서 이제 신년이 시작한 만큼 정말 올 한 해도 한번 계획을 잘 세워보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뭐 이동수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50대 또 중년이시다 보니까 어떤 선택을 하는데 사실 고민이 되실 수 있잖아요.
당연하지. 요즘은 더 특히.
왜냐면 또 정말 경제가 어렵기도 하고 또 맞습니다.
요즘은 움직이질 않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거를 좀 시도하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직장이나 이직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선생님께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올해 을사년 지금 1월 달이잖아요. 1월 달이니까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물론 내가 얘기 안 해도 물론 이 경제가 이러니까 안 움직이는 사람 많아. 계획했던 거, 이제 좀 후반기로 돼서 그때 움직이면 좋겠고, 내가 어딜 가든 내가 사업을 차리든 문서를 잡든 한번 물어보고 가세요.
음, 음, 음,
왜냐면 내가 이동 변동이 있고 터를 옮길 때는, 터 옮길 때는 모든 게 다 잘 풀릴 때가 있어.
음,
그래갖고 터를 딱 옮기고 나서 이상하게 되게 꼬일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 터에 문제가 있고 아니면 방향을 잘못 탔다든가 이동 변동이 있어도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물어보고 가시면 좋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부터 이렇게 토속신앙이라고 해서, 예, 할머니들이 많이 빌던 그 습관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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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조상이든 다 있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거를 인정을 안 하고 살지만 그런 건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지혜롭게 한번 뭐 사업을 하든 내가 계획했던 걸 하든 이동 변동을 하더라도 혹시 내가 좀 이렇게 좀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가면 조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내 직감으로, 누구든지 직감은 있고 직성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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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확실하게 한번 이런 데 가서 한번 물어보면 좋지 않겠나.
음,
예, 전 그렇게 생각하고, 아직까지 이동 변동이 확 들어온 건 아니니까 계획한 거, 마음의 이동 변동, 아, 내가 요렇게까 저렇게까 그런 변동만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한 거야.
음. 좋습니다. 그래서 후반기, 하반기 이후에 우리 54세 쥐띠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잘 하셔서 하반기를 잘 맞이하신다면 이런 금전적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왜냐면 이 쥐띠분들 54세 쥐띠분들이 되게 보면 되게 꼼꼼하고 조금 내성적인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음, 음,
자기 계획을 잘 세울 거야.
음,
잘 세울 거고, 일단 계획을 세우더라도 올해는 그냥 마음의 이동 변동만 들어왔으니까 을사년에 뭐 크게 이렇게 이동이 크게 보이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계획했던 거 그래도 한 1년이나 후반기 정도, 그때 정도 하면 괜찮겠지. 금전적인 거는요, 사주 자체가 뭐 그렇게 많다 적다 얘기는 못 하겠지만 노력한 만큼 내가 조금 누리고 사는 그런 사주예요.
음, 음,
그렇지만 고집도 있고 아집도 있고 그런 성격을 좀 많이 갖고 있을 거야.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돈 쓰는 것도 그렇게 흩푸진 않을 거야.
음, 음,
좀 완벽하게 이렇게 짜서 쓰는 스타일이 좀 많을 거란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획한 거 하면은 그래도 금전이 많다고 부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금전이 있어야 인간 노릇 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올해 준비해서 사업을 그래도 후반기 정도 아니면 뭐 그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진짜 좋은 기회를 잘 잡아서 본인이 얼만큼 노력했는지에 따른 그 결과는 다 다른 거니까 한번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렇지.
그럼 우리 54세 쥐띠분들이 올해 이것만큼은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54세요?
이분 저 나가는 삼재라고 하지만 뭐 워낙 동지 지나면 다 나간다 그러잖아요.
음,
다 나간다 그러는데 이제 대부분 이렇게 이분들이 이렇게 새싹 날 때 낙엽 질 때 조금 이렇게 인간에 휘말리고 약간 관재 그런 게 조금 보이는 사람이 많을 거야.
음, 음, 음,
그런 거 조심하시고 한절기에 차 같은 거 운전하는 거 사고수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고 몸으로 치는 거는 뭐 그렇게까지 많이 보이지는 않으니까 금전적으로 이렇게 누구랑 뭐를 하더라도 잘 두들기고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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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으로 우리 54세 GT분들에게
돈 많이 버세요. 건강하시고. 삼재가 항상 짐이라 그러는 사람이 많아.
음,
빨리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많아. 삼재 나갔어요.
음,
건강하게 내가 계획한 거 열심히 돈 많이 벌고 부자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네.